중국 사십 년 호황 끝났다. 끝났다는지 안 끝났는지 보려면 세 가지 보면 됩니다. 주가, 금리, 환율한테 물어보면 됩니다. 음. 그래서 그 세 가지 지표로 보면 중국이 전형적인 이 금융위기의 세 가지의 시그널하고는 거리가 무지 멀고, 그래서 정말로 중국이 위기라고 하고 문제가 된다고 하면 제가 볼 땐 머스크를 봐라.
네, 안녕하십니까. 다 함께 부자가 되는 방법을 고민하는 인터뷰 더부자 플러스. 오늘 이 시간에는 중국의 경제위기 어디까지 확산하라는 주제로 전병서 중국경제금융연구소장님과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중국 경제, 특히 부동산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일 위 부동산 개발 기업인 비구이위안, 발음도 잘 안 되네. 비구이위안. 맞, 맞나요? 비구이위안?
예, 한국말로 벽계원입니다.
벽계원.
영어로 얘기하면 컨트리 가든이라고 시골 정원입니다.
일 등 회사가 이제 안 좋다고 그러니까요. 부도 위험에 처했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우선 이 중국 부동산 개발 업체들의 어려움이 어느 정도인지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작년에 일 등하는 회사가 비구이위안 벽계원인데요. 이자를 못 냈어요. 그래서 원금을 못 갚은 건 아니고 해외에 발행한 십억 불짜리 채권 이자 한 삼백억, 이걸 못 내서 일단 이자 유예를 한 거죠.
네.
그래서 팔월 육일 날 이제 만세를 불렀는데 한 달 뒤까지 유예가 돼요. 그래서 구월 육일까지 못 갚으면 이제 사고 터지는 거고, 갚으면 별일 없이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뭐 최근 한 이 주 사이에 거의 중국은 갑자기 모라토리엄 수준으로 <laughs> 가는 거, 부동산 때문에 나라 망하는 걸로 이제 그렇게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조금 과한 것 같아요.
음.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예전에 우리 뭐 대우건설 부도 났을 때, 일 등 하는 회사 부도 났을 때 한국 경제 망했냐, 은행 다 죽었냐, 이제 그 기준으로 보면 되는데, 중국의 백 대 부동산 회사 중에서 그 말씀하신 비구이위안의 시장 점유율이 일 등 했을 때 한 칠 퍼센트, 금년에는 지금 한 육 등 정도 해요.
네.
그래서 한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럼 나머지 이제 구십오 퍼센트가 같이 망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조짐은 보이고 있지 않고요. 근데 근본적으로 그럼 왜 이제 이런 일이 벌어졌냐 하는 건데, 이천이십일 년에 아마 기억하시겠지만 헝다라고 또 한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일 등 했던 회사가 부도가 났어요.
네.
그리고 이제 한 오 년 만에 일 등 하는 회사 또 부도 나가지고 큰일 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약간 다른 점은 헝다는 고속도로 역주행하다 부도를 냈고, 비구이위안은 범생이 짓 하다가 부도를 냈어요. 정부가 하라는 대로 했다가 부도가 난 케이스죠.
정부가 하라는 게 뭐였죠?
그 중국 정부가 부동산 과열을 막으려고 빨간 선을 세 개를 그어놓고 거기에 한 발 건드리면 두 발 건드리면 세 개 다 건드리면 제한을 했어요.
네. 음, 음.
그 제한이 뭐냐면 세 줄 다 밟으면 은행 대출을 빵으로 한다. 대출 안 해준다는 거죠. 한 개 밟으면 오 퍼센트, 두 개 밟으면 십 퍼센트, 세 개 밟으면 십오 퍼센트만 늘려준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헝다 같은 경우는 정부가 그렇게 레드라인을 쳤음에도 불구하고 싹 무시하고 풀로 돈 땡겨서 이제 지른 거죠.
그러다가 은행 대출이 꽉 막혀버리니까 바로 부도난 거고, 지금 이제 비구이위안은 그 세 개를 아주 잘 지켰어요. 정말 정부가 하라는 대로 다 했다가 이번에 부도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이천이십일 년에 헝다가 부도났을 때도 물론 한번 찾아보시면 지금 뭐 똑같이 뭐 부동산 서브프라임 와가지고 중국 경제 위기 온다고 그러는데 헝다가 아직도 부도가 안 났어요. 그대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 부도를 안 냈어요. 그건 정부가 이제 그대로 유지를 시킨 거죠. 그래서 고속도로 역주행하다가 사고 낸 놈도 부도를 안 내고 그대로 유지를 시켰는데, 정부가 시키는 대로 정말 범생이처럼 잘 따라가다가 사고가 난 거를 정부가 부도를 낼 거냐. 아마 그 부도를 내면 아마 부동산 업계 완전 패닉일 겁니다. 작년에 이제 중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부동산 회사가 이제 자금 사정이 나빠지니까 건설 공사를 중단하는 일이 벌어졌어요. 근데 우리도 이제 아파트 중도금은 은행으로 자동으로 들어가니까 청약한 사람들이 어, 집도 안 올라가는데 내가 왜 돈을 또 내야 되지? 이제 이 불안감이 들어서 중도금을 안 내버린 거예요. 그래서 작년 하반기에 큰 문제가 됐던 게 중국말로 빠오지아오루라고 그러는데 건설 공사 중단이 대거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정부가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모든 건설회사한테 책임 준공해라. 무조건 집부터 지어줘라. 돈은 청약한 사람이 안 내면 나중에 정부가 줄게. 그리고 나중에 구상을 해라. 그렇게 해서 이제 건물을 많이 지었는데, 거기에 일 번으로 가장 충실히 이제 수행을 했던 게 바로 비구이위안이에요. 한 칠십만 채 집을 완공을 했는데 이 등 하는 회사가 한 삼십만 채인데 거의 두 배 가까운 집을 지었고, 또 금년에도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랭킹 한 육 위 정도로 추락했지만 아파트 짓는 것이 이십팔만 채인가를 완공을 했어요.
네.
그건 이제 이 등 하는 회사하고 또 두 배 이상 차이 날 정도로 완공을 많이 했어요. 그건 정부 하라는 대로 해준 거죠. 근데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사람들 집값 떨어지고 뭐 이러니까 공사 대금 잘 안 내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집을 많이 지으면 많이 질수록 이제 캐시 플로우가 빵꾸나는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헝다 같은 경우는 거꾸로 가다 그랬지만 이건 정부 정책을 성실히 수행하다 터진 거라서 두 개는 조금 다르게 봐야 된다.
네.
이제 일단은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이제 우리가 걱정하는 게 아까 말씀 잠깐 하셨는데 미국 리먼 브라더스 파산 사태가 이제 그때도 부동산 위기였죠. 근데 그거는 이제 파생상품 관련한 것이었으니까 뭐 좀 다르다라는 말씀들이 많이 하시는데, 어쨌든 부동산에서의 위기가 금융 위기로 이어지고 그 금융 위기가 실물경제 침체로 이어지는 요 악순환을 사람들이 제일 우려하는 거잖아요.
근데 중국은 근본적으로 미국과 다른 게 부동산이 금융이나 다른 산업 확산될 수 없는 이유가, 첫 번째는 얘들은 부동산 파생상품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서브프라임 해가지고 이걸 레버리지 걸어가지고 샀다 팔았다가 없어요. 그냥 담보 잡고 대출해주는 것, 이 금융산업의 낙후가 이제 상대적인 이제 그런 파생상품 리스크를 줄여주는 게 하나 있고, 그래서 중국은 어떻게 되냐면 담보 잡고 돈 빌려줬다가 이자 못 갚으면 담보를 실행하는 아주 이제 원시적인 은행 업종, 그게 이제 중국의 비즈니스고, 두 번째는 이제 중국의 금융시장은 개방이 안 돼 있어요.
네.
주식시장에서 돈을 기관들이 왔다 갔다 함부로 할 수 있는 게 일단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 안에서 벌어지면 중국 안에서 이제 해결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고, 그리고 중국은 외환시장을 통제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액 예금이 외화가 들어오거나 나가는 거는 이유가 합당하면 뭐 되겠지만 반드시 외환관리국에 승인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게 대규모의 자금이 일시적으로 빠져서 지급 불능이 구조적으로 이제 얻게 되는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자꾸 언론에서 보면은 중국의 부동산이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서 이것 때문에 큰일 났다 뭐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 데이터를 정확하게 한번 체크해 보면 중국의 건설업하고 부동산업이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지디피 차지하는 비중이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돼요. 그래서 대략 한 과거도 보면 십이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인데 십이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가 나머지 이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잡아들일 정도로 그렇게 크냐. 그다음 두 번째는 은행의 실력을 봐야 되는데요. 전 세계 탑 텐 은행 중에서요, 다섯 개가 중국은행인데 일 등부터 사 등이 중국은행입니다.
네. 네. 아, 네네.
오 등부터 팔 등까지가 미국은행이고 구 등이 중국은행이고 십 등이 영국 에이치에스비씨입니다.
음.
그래서 전 세계 탑 텐에 다섯 개, 탑 이십에 열 개가 중국은행이에요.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도 <laughs> 미국 은행들 멀쩡했는데 미국 은행들보다도 월등히 더 큰 이제 중국은행들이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잘 모르는 게 뭐냐면 중국의 은행을 우리나라 은행을 갖다 보는 거죠. 부동산 대출해줬다 이제 거들라면 어떡하냐. 같이 부도나고 그게 이제 경제위기 외환위기로 온다고 하는데, 이것도 뭔가 다르냐면 중국의 은행은 전부 국가은행입니다. 그건 우리로 쳤을 때 예를 들어서 산업은행, 우리나라의 모든 부실 기업 다 인수해 가잖아요. 그러면 그거 빵꾸난 거다 뭐 대손상각해버리면 바로 자본 잠식이고 회사 부도나는 거죠. 그런데도 우리 산업은행 부도난다고 생각하는 사람 한 명도 없잖아요. 중국의 은행은 지금 산업은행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되면 정부가 부실자산 분리해서 에이엠씨를 자산관리공사로 보내고 거기다가 공적자금 집어넣어가지고 클린업 시켜버리는 거죠. 그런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중국의 부동산으로 인한 위기가 다른 산업으로 넘어가거나 경제 전반으로 확산이 돼서 아시아나 세계 경제로 확산될 가능성은 없다.
중국 정부가 아까 대출 너무 많이 하지 마라. 그래서 돈 너무 빌려갖고 부동산 개발하지 마라. 이거였잖아요. 근데 그 레드라인을 설정해 놓은 이유는 부동산 경기가 너무 과열돼 있었고 그 거품이 너무 형성되니까 이거를 조금 수그러뜨려야겠다라는 의도가 돼 있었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자면 중국 정부가 의도한 바대로 지금 간 부분도 분명히 있는 거 아니에요?
좋아하는 거하고 사랑하는 거하고 어떻게 구별하냐, 투기하고 투자하고 구별이 되냐, 이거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이 왜 세계 레드라인을 걸어가지고 과격한 대출을 제로로 만들어버리는 이제 정책을 썼냐 하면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중국의 부동산이 네 배가 올랐어요.
네 배가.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건 어떤 정부, 우리나라 정부도 마찬가지고 미국 정부도 그건 규제가 들어가야 돼요. 그 규제가 이제 네 배가 올라가니까 이거를 통제하려고 센 조치를 쓴 거죠. 근데 뭐든지 그렇지만 이제 과하면 탈이 나게 돼 있는데, 그 센 규제 조치로 인해서 이제 첫 번째는 아파트의 건설이나 판매가 마이너스가 나왔어요. 그리고 가격이 마이너스가 나왔는데 그걸 그대로 삼 년 동안 유지를 한 거죠. 그래서 과하게 피크 아웃 치고 내려가면 서서히 풀든지 이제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대로 고를 불러버린 것. 과한 정책이 불러온 그 후유증. 그런데 중국은 우리가 봤을 때는 저거는 과하다 그러지만 중국이 생각할 때는 저건 아직도 투기야. 그래서 집이라고 하는 것은 중국말로 차오더 동시 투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더 동시 사는 거야. 이 이제 캐치프레이즈를 이제 공산당이 내걸고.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 같기도 하네요.
그렇죠.
<laughs> 네.
우리도 똑같죠. 뭐.
네.
그렇게 걸어서 중국의 공산당이 보는 것은 지금 있는 부동산 가격은 투기하는 것이다. 그렇게 본 거고, 그래서 국민들이 보는 것은 투기가 아니라 이미 투자도 아니고 이제는 돈을 빼고 싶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민심하고 정부 정책하고 괴리가 이만큼 있었던 거죠.
네. 음.
균형 감각 찾기가 쉽지 않고 투자와 투기의 관점이 서로 달랐다는 것인데, 그게 이제 제가 볼 때는 정책 당국자들의 공감 능력, 시장이 지금 어느 정도 수준인지에 대해서 워낙 중국은 정부 입김이 세기 때문에 시장의 얘기나 시장의 신호를 그렇게 listen하지 않는 거죠.
음.
경청하지 않은 데서 발생한 사고가 범생이가 부도나게 되는 이제 과한 규제가 만드는 후유증이다.
그럼 중국 정부 생각보다 부동산 경기 침체가 강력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하면은 중국 정부에서 이제 개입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개입의 정도를 우리가 여러 가지로 볼 수 있을 텐데, 우리는 먼저 이제 금리부터 보니까요. 근데 얼마 전에 기준금리 역할하는 대출우대금리 엘피알이라고 하던데, 이게 일 년짜리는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낮췄고 오 년짜리는 아예 낮추질 않았어요. 경기 부양 의지가 너무 약한 건 아닌가.
중국은 시장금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금리 자체가 그 금리를 오르고 내림으로 인해 가지고 바로 정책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정부의 의도만 보여주는 거예요.
네. 네.
중국 안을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은행이 전 세계 최대 최강이긴 하지만 금년도에 얘들이 개정한 그 은행업들이 건전성을 유지를 하려면 그 net interest margin, 순이자 비율, 그래서 대출 이자에서 예를 들면 예금 이자를 뺀 마진, 요게 실제적으로 중국은 예대가 중심이기 때문에 이익의 뭐 팔, 구십 퍼센트 차지해요.
네. 네.
그 엔아이엠을 관리하는 기준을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중국의 상업은행은 적어도 한 일 점 팔 퍼센트 정도는 유지를 해야 된다.
음,
그래야 이제 부실도 커버하고 미래를 위한 투자도 하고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중국의 엔아이엠이 일 점 칠이 정도예요.
일 점 칠이.
최근 뭐 십 년 사이에 계속 떨어져서 사상 최저예요. 그래서 중국 정부가 생각한 것은 지금 금리를 얼마 더 낮춰준다고 해가지고 이제 민간이 이자 낮다고 지금 집을 사러 오는 건 아니다. 그런데 기준금리를 낮춰버리게 되면 은행의 안전성에 심각한 문제가 오기 때문에 동결을 하자고 하는 게, 그게 이제 단기 장기를 비대칭으로 금리를 인하한 이번에 진짜 이유는 그겁니다. 그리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이번에 지금 부동산에 이 금리를 낮춘다고 해서 대출 이자를 낮춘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크게 살 것 같지는 않다. 대신 우리가 금융에서 케어를 하고 싶은 생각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정도로 가려고 하면 일 년짜리 금리를 낮춰서 그 의지, 요걸 보여주겠다는 게 이번 상황인데, 아마 제가 볼 때는 다음 달이 될지 그 다음 달이 될지 모르지만 장기금 낮출 겁니다.
이유는 네. 이번에 시장하고의 괴리가 얼마나 컸다는 거를 인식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중국 내부적인 사정은 엔아이엠이 이미 임계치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은행업 자체를 보호하고 지금 상황이 금리 내린다고 그래서 사람들이 집을 살 타이밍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집을 살 타이밍이라고 하면은 그건 낮춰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작은 불씨를 만들 수가 있지만 아직은 그게 아니라고 본 거예요.
중국 정부에서 내놓을 수 있는 추가적인 대책이라는 게 뭐가 있을까요?
어, 그거는요.
네.
지금 우리가 중국 정부 저 정신 나간 이제 사람들 이런 관점에서 보니까 무식하게 저렇게 한다고 그러지만 이미 칠월 달 중국의 이제 정치국 회의라고 하는데 그것 하고 나가지고 이게 부동산에 관련되는 거의 모든 조치 다 풀었습니다. 그 사이에 했던 게 뭐냐면 대출 이자, 예를 들면 첫 번째 집 우리도 생애 최초 구매할 때 금리 낮잖아요.
네.
두 번째 집 살 때는 더 높고, 그래서 이거 풀었어요. 내가 그 전에 대출을 받았든 안 받았든 상관없이 지금 집이 한 채도 없으면 최초 대출로 해줄게. 그렇게 되면 지금 예를 들어서 내가 칠 퍼센트로 대출 이자를 받았는데 이걸 일시적으로 팔아버리고 그리고 다시 재대출을 받으면 오 퍼센트로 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렇게 되면 이제 거래 활성화 요걸 이제 유도하려고 대출 제한 다 풀었고, 두 번째로 중국은 구매 제한이 있어요. 예를 들면 외지 사람은 다른 지역에 가가지고 집을 못 삽니다. 이것도 이제 경기가 빠지니까 구매력을 높이기 위해서 풀었고, 기존에 있던 이제 대출에 대해서 이자도 낮춰주고, 그래서 가격 규제, 수량 규제 뭐 이걸 다 풀었는데, 제가 볼 땐 제일 중요한 핵심은 그게 아니고요. 중국은 우리하고 다르게 이제 중국말로 쇼푸라고 그러는데 초기 계약금 요거 비율이 있어요. 집을 살 때 삼십 퍼센트만 돈 내고 현금 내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삼십 년 모기지로 집을 사는 게 중국입니다. 그래서 우리보다 훨씬 더 잘 돼 있는 거죠.
음.
집을 정말로 사게끔 하는 최대 구매 동력은 초기 구매 금액의 비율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지금 있는데 이거를 이십이나 십으로 낮춰줘 버리면 집 한 채 살 수 있는 게 만약에 십오로 낮추면 세 채를 살 수 있는 거죠.
음. 네. 아.
그래서 십오 퍼센트로 낮추면 두 채를 살 수 있는 것이고, 이게 핵심이에요. 근데 이거는 아직 풀지 않고 있어요. 근데 그 이유는 중국이라는 게 지금 부동산 경기가 삼 년 동안 죽었다고는 하지만 이건 언제든지 불씨만 있으면 타오를 수 있는 화약 같은 거라는 걸 중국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조심스럽게 보고 있는 거죠. 그러나 제가 볼 때는 아마도 일선 도시, 북경이나 상해나 심천 같은 도시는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안 풀거나 조금 지연해서 풀 가능성이 있지만, 아마 삼선 도시, 사선 도시, 뭐 이선 도시 같은 이제 조금 후진 도시의 경우는 아마 그걸 손을 댈 것 같아요.
아, 네.
그렇게 되면 부동산 시장에 바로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빚내서 집 사라 라는 시그널을 주는 거네요.
어, 기존에 빚냈던 거를 집을 살 수 있는 거를 대수를 늘려줄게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강력한 수요 자극 효과가 있죠.
네.
그래서 그게 시작이 되면 아마 부동산의 upturn은 확실한 시그널이 나올 겁니다.
음. 외신들이 이제 계속 중국 경제에 대해서 기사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얼마 전에 보니까 뉴욕타임스의 그 노벨 경제학상 받은 폴 크루그만 교수가 이번 사태가 미칠 영향이 뭔가 이렇게 진단을 한 걸 보니까 중국의 그 경제 구조를 개혁할 만큼의 의지가 중국 정부가 없다. 부동산 경기 침체가 리먼 사태로 연결은 되지 않겠지만 중국 경제 자체는 굉장히 큰 수렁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게 지금 서구의 시각인 것 같아요.
일리가 있어요.
네.
근데 우리도 그랬지만 우리가 아이엠에프 때 포함해서 뭐 구십팔 년 아시아 위기 때 미국이 우리한테 훈수 무지 많이 했죠. 노벨 경제학상 탄 수많은 전문가들이 우리한테 훈수한 거 우리 다 받아들였는데 결과가 어떻게 됐냐. 우리 외환은행 사태부터 뭐 보면 다 뒤통수 맞았죠. 그래서 transparency 높여야 되고 대주주 지분 낮춰야 되고 가버넌스 구조 바꿔라 그렇게 했는데, 재미난 것은 미국이 이천팔 년에 똑같은 금융위기가 발생했을 때 자산 다 팔았냐, 지부구조 개선했냐, 공적자금 집어넣으면 안 된다 그렇게 했는데 메릴린치, 골드만삭스, 뭐 시티뱅크 다 부도났는데 공적자금 집어넣고 상장시켜가지고 이제 회수를 다 한 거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거는 내로남불의 전형이다. 그래서 미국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 전문가가 얘기하는 것들은 미국의 관점에서는 타당하지만 이제 아시아 개발도상국의 입장에서도 같은 조건이냐, 그건 좀 다르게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봐야 되는 것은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지만 가서 살아보고 공부해보고 일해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는 나라가 미국하고 중국이죠. 워낙 나라가 크기 때문에. 근데 노벨 경제학상은 뭘로 받았냐? 중국 경제로 받았다고 그러면 그건 make sense 해요.
음.
그래서 미국 경제로 받은 노벨 경제학상의 관점으로 중국 경제를 봐서 답을 낼 수가 있냐?
음.
실현 가능성이 낮죠.
음.
결국은 미국의 생각이나 전문가 등은 참고는 해야 되지만 그것이 정답이었던 적은 없다. 하나 조금 봐야 되는 것은 중국이 경제 구조를 안 바꾸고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경제 구조가요. 과거에는 중국이 세계 공장이다. 지디피에서 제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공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서 이거 안 된다 그러는데, 작년 기준으로 중국의 공업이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삼십삼 퍼센트가 밖에 안, 삼분의 일밖에 안 돼요.
아,
그리고 서비스업이 오십사 퍼센트를 절반이 넘어가요. 이미 산업구조 바뀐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지금 중국은 철강화학, 조선기계, 핸드폰, 자동차, 전기차, 배터리 전 세계에서 만들고 있는 모든 품목을 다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더 이상 뭐 구조조정을 할 것도 없다고요. 지금 뭐 구조조정을 그럼 뭘 하냐? 이미 중국이 서비스업과 소비로 전환을 벌써 십 년째 하고 있죠. 소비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일 분기에 지디피 소비가 기여도 육십육 퍼센트였거든요. 근데 이 분기는 거의 칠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은 지금 소비 안 되면 죽는 나라지 수출 안 되면 죽는 나라가 아니에요. 뭐 우리나라 언론에도 많이 보도되지만 중국 사십 년 호황 끝났다. 그래서 뉴욕타임즈보다 더 센 게 월스트리트저널이잖아요. 이제 난리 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중국 경제 위기는 월스트리트저널한테 물어보면 안 되고 전 박사하고 머스크한테 물어봐야 됩니다. 그 전 박사라고 그래서 앨런 머스크요.
네, 네.
돈 전자, 돈 박사, 머니 닥터한테, 닥터 머니한테 물어보면 되는 것이지.
네. 아, 전병서 소장님 아니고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중국이 끝났다고 하고 위기다. 최근에 보면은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시한폭탄이고 지금 그렇다고 하면 정말 끝났다고 하면요, 간단해요. 끝났다는지 안 끝났는지 보려면 세 가지 보면 됩니다. 우리도 금융위기 겪어봤고 아시아도 금융위기 겪고, 그럼 뭔 일이 벌어지냐? 돈 박사한테 물어보면 답이 간단하게 나오는 것이 주가금리 환율한테 물어보면 됩니다.
음.
주가금리 환율이 어떻게 가느냐를 보면 금융위기인지 올 것인지 안 올 것인지 알 수가 있는데, 특징은 금융위기가 오면은 환율이 폭락을 하죠. 주가가 대폭락을 해요. 금리가 폭등을 해요. 그 세 가지가 모든 이제 나라의 케이스가 똑같이 오는데, 그럼 팔월 육일 이후에 중국의 주가 어떻게 됐냐?
네.
빠지긴 빠졌지만 빠지는 폭이 뭐 세계 평균보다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네.
환율 칠 점 일오에서는 옆으로 기고 있고, 금리 오히려 국채금리는 슬슬 떨어져요.
네.
그래서 그 세 가지 지표로 보면 중국이 전형적인 이 금융위기의 세 가지의 시그널하고는 거리가 무지 멀고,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어떤 나라의 경기 상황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은 기업인이고, 그 기업인 중에서 남의 나라의 공장 지은 사람들이 가장 첨예하게 민감하죠.
음.
그래서 정말로 중국이 위기라고 하고 문제가 된다고 하면 제가 볼 땐 머스크를 봐라.
일론 머스크를
그리고 팀쿡을 봐라. 애플하고 테슬라를 보면 답이 있다.
중국에 많이 팔아먹는 회사들.
그래서 팔아먹는 정도가 아니라 테슬라는 샹하이에다가 전기차 공장 백만 대라고 세계에서 제일 큰 공장이에요.
네. 네.
그걸 거기 지었고, 애플은 자기네 공장 물건 만들어 놓은 게 전부 팔십 퍼센트 중국에서 만들잖아요.
네.
그럼 중국에서 공장 빼야 되는 거죠. 전기차 공장 빼야 된다고요.
음.
세계 자동차의 원조 할배 할매격인 것이 지엠하고 포드지 않습니까?
네.
지엠 포드가 중국에 공장 지어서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딴 얘기 하지 말고 지엠 포드, 테슬라, 애플이 공장 빼면 중국 끝났다. 근데 그게 아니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거기다가 뭐 사십 년 만에 어떻게 됐네, 뭐 어떻게 됐네 하는 것은 그냥 헤드라인 자극적으로 뽑는 것에 불과하다.
네. 글로벌 금융위기 가능성은 낮다, 이렇게 한마디로 평가를 하자면, 근데 이제 우리 입장에서 좀 봐야 되잖아요. 한국 경제는 워낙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높고 비중이 많이 떨어졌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수출로 많이 팔아먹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이제 중국 경제가 안 좋아지면 한국 경제 당연히 영향을 미칠 건데, 가뜩이나 지금 안 좋다고 계속 얘기 나오고 반도체 안 팔리고 이런 상황에서 중국 경제가 생각보다 더 안 좋게 되면 우리는 경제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갓파더 그 대부의 그런 유명한 대사가 나오죠. 돈 앞에 두고서는 적을 미워하지 마라. 우리는 중국하고 사상의 동지, 이념의 친구였던 적이 없어요. 철저하게 우리는 장사로 중국이 우리를 필요했고 우리가 중국에 팔 게 있어서 친구하고 뭐 이제 한 거지. 근데 최근 한 삼, 사 년, 최근 일 년간을 놓고 보면 이 중국을 보는 관점에 이제 감정을 실어서 선글라스 끼고 계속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게 우리한테 지금 패착인데, 중국이 수출 비중이 낮아졌다고 하지만 최대 수출국이에요. 최대 수출국에서 우리가 작년까지 흑자를 그렇게 많이 받다가 금년에 적자로 확 돌아서면 그냥 정상적인 경우라고 하면 이게 왜 적자가 났냐, 그러면 적자를 더 줄일 방법은 뭐고 이걸 흑자로 전환할 방법은 뭐냐, 이거를 토론하고 생각하고 전략 짜고 정책을 만드는 것이 맞지. 저 망했어, 들어가면 큰일 나, 문 닫고 나와야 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맞냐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싫은 것, 분노하는 것은 그것은 감정이고 돈에는 피가 흐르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돈에도 자꾸 피를 흘려보내 가지고서 이제 해석하고 판단하는 것에 이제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중국이 경기 하강에 가장 크게 타격받을 나라는 유럽에서 독일이고 아시아에서는 한국입니다. 지디피에서 수출 비중이 뭐 육십 퍼센트 가는 이제 나라가 우리 한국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중국이 망하면 속은 시원한데 문제는 거기에 우리 타격이 너무 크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중국이 진짜 망했으면 좋겠는데 망한 나라 곧 끝날 나라에 미국은 왜 국무부 장관 보내고 재무부 장관 보내고 상무부 장관 보내가지고 de-risking 하자, 첨단산업 빼놓고는 우리 같이 잘 지내보자, 이거 왜 얘기하냐는 거죠. 그리고 독일의 총리, 전 세계가 시진핑 장기 집권 와서 장기 집권 독재라고 아무도 안 가는데 슐츠 총리가 가가지고 정상회담하고 프랑스의 마크롱 가가지고 경제협력하면서 에어버스를 백육십 대인가 한 방에 팔아먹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본이 보면 최근에 경제사절단을 사 년 만에 최대 규모로 보냈어요. 그래서 그 일본, 미국, 유럽의 프랑스하고 독일 곧 망할 나라에 저렇게 해도 되냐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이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우리가 지금 탈중국 해야 된다고 뭐 모든 언론의 모든 전문가가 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 대중국 수출은 이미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갔어요. 사월달, 오월달에 보면 우리 지금 대중국 수출 비중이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천이 년에 보면 그 정도 수준이에요. 그때 이제 미국을 추월해가지고 비중으로 보면 이십 퍼센트 넘어간 게 그때인데 이십 년 전으로 되돌아갔습니다. 근데 문제는 더 우리가 탈중국하고 자시고 할 수 있는 비중이 없어요. 지금도 적자가 나는데 더 비중을 낮추면 적자폭이 더 커지는 거거든요. 수입은 뭐 별로 주는 게 없으니까. 근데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우리보다도 대중국 수출 비중이 높은 나라가 이십 퍼센트 넘는 나라가 대만, 일본, 호주 이런 나라들이거든요. 뭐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이러는데 이런 나라들도 탈중국하자 그 얘기를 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이미 비중이 훅 떨어져 가지고 더 낮출 것도 없는데 그걸 자꾸 이제 정서적인 이슈로 끌고 들어가 가지고 낮춰야 된다, 탈중국 해야 된다, 그렇게 계속 얘기하는 것, 이건 좀 넌센스인 것 같아요. 우리가 중국에서 적자를 많이 보기 때문에 중국 끝났다 이렇게 하는데, 문제는 중국이 무역수지 흑자가 줄어들거나 내수시장이 마이너스라고 그러면 그 말이 돼요. 근데 문제는 중국의 무역수지 흑자는 수출이 줄어들면도 불구하고 사상 최대입니다. 작년에 무역수지 흑자가 팔천억 불 가까이 났어요. 그리고 오월 달까지인가도 거의 사천억 가까이 무역수지 흑자가 났고요. 근데 우리는 계속 적자를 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테슬라는 중국의 자동차 시장, 뭐 전기차 시장 그 막 터진다는데 거기서 여전히 잘하고 있고 돈 많이 먹고 있고, 우리 삼성은 중국에서 핸드폰 공장 뺐고 라인 판매까지 다 뺐지만 애플은 여전히 거기서 거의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점유율로 일 등 아니면 이 등을 하면서 계속 돈을 챙겨요. 그럼 핸드폰하고 자동차 시장이 우리가 끝난 거냐 아니면 중국 시장이 끝난 거냐, 거기 보면 명확한 답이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로 놓고 보면 이 팩트를 정확하게 보려는 것이 아니라 한국 기업들의 상황에 비추어서 그걸로 중국을 해석해버리는 그런 이제 오류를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제 갖고 있고, 세계에서 가장 이제 자동차를 많이 사고 핸드폰을 많이 사고 명품을 많이 사는 나라에 저거는 망한 나라이기 때문에 들어가면 안 돼, 손대면 안 돼 하는 그 사이에 결국은 이 호랑이 굴에 들어가지 않고 호랑이를 잡는 방법이 있습니까? 근데 문제는 전 세계 럭셔리 호랑이는 지금 중국에 있는데 거기서 우리가 다 공장 빼고 탈중국하고 가면 안 돼? 이렇게 했을 때 중국의 소비시장의 폭발은 우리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일이죠. 중국 내수가 안 좋으면 우리가 터지는 건 당연하지만 그 사이에 중국의 경쟁력이 계속 올라가가지고 한국의 중간재를 중국도 국산화하는 속도가 점점 빨라진단 말이에요. 중국을 우리가 가서 보지 않고서 얘들이 국산화 수준이 얼마가 되는지를 중국이 우리를 규제하기 때문에, 공산당이 네. 우리를 핍박하기 때문에, 보복하기 때문에 우리가 안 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이 퍼센트 부족한 거죠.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 우리로서는 정확한 fact finding에 정확한 판단, 그리고 대세를 보고서 의사결정을 하는 것이 맞지, 부분 또는 이제 그 안에 중국이 우리한테 무례하고 오만하게 했던 그 이제 정서선상에서 경제 데이터를 보고 판단을 내리는 것은 실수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